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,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 일 점검 이후로 초월의 여정, 초월 레벨 달성 시 이제 보상 주는 이벤트죠. 어, 가죽님의 초월 레벨은 육십오 점 팔사입니다. 그 다음 보상은 일 렙부터 십 렙까지밖에 안 나왔네요. 어쨌든 구성품을 한번 볼까요? 자, 일 렙 찍으면은 차틈, 부정 열 개, 젤리 딸기 쿠키 두 개, 성물의 점수 다섯 개, 콜라 삼백 개. 이 렙은 어, 삼 렙은 어, 사 렙은 어? 오 렙은 어? 육 렙, 칠, 어, 풀망 다섯 개 주네요. 아비오 콜라 삼백 개에서 풀망으로 바뀌었네요. 구 렙은. 십 렙은 네, 그렇습니다. 뭐 자틈 교환권 열 개랑 부정 백 개, 쿠키 이십 개, 성물 정수 오십 개, 그 다음 콜라는 이천사백 개, 그 다음 망치 열 개네요. 레벨업이나 하자.